권리를 포기함에 관한 스물두 번째 묵상입니다. 술을 마시고 안 마시고가 죄의 기준이 되지 않고 그 사회에서 그리스도인이 어떻게 할 때 본을 보이는 삶을 사는 것이냐가 기준이죠. 그러므로 죄는 다만 어떤 행동을 하는 것이 죄라는 절대적인 기준이 아니라 이제는 어떤 사회의 어떤 문화에서 전도나 양육을 위해서 내가 어떤 행동을 하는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인가와 관련이 됩니다. 많은 이들이 어떤 행동은 죄이고 어떤 행동은 죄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어떤 사회에서는 죄가 아닌 그런 행위라 할지라도 다른 사회에서는 그것이 주님과 형제들을 위하는 것이 아니라면 죄일 수 있음을 말합니다. 성경에서 우리는 주님께서 포도주를 마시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당시에 포도주를 마시는 것은 하나님을 섬기는 데에 있어서 죄가 아닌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러나 이제 세월이 지나 술에 지나치게 의존하여 삶을 망치는 자들이 많아지는 경우가 있는 것에 대해서 그리스도인들에게 금주의 문화가 들어왔기에 우리는 술을 마시는 것을 전도와 형제들을 위해서 절제할 수가 있습니다.
어, 흔히 직장에서 내가 그리스도인임을 말한 후에 오는 유혹은 딱 술 한 잔만 해라. 성경에 술 마시지 말라는 말은 없는데 자네가 술을 마시면 내가 예수를 믿지. 뭐 이거 다 들어본 말씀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은 간증의 삶을 살아야 열매를 맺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시험을 참는 자는, 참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이것에 옳다 인정함을, 인정하심을 받은 후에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임이니라. 직장에서 진급의 문제와 관련하여 술자리에서 절제하지 못함은 하나님을 불신하는 것이죠. 잠언 이십구 장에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리게 되거니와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안전하니라. 여러분 직장생활 다 하기 때문에 사람을 두려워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닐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사람을 두려워해서 그에게 복종하다 보면은, 사람을 두려워하는 마음에서 복종하다 보면은 여러분들에게 좋은 것이 올 때가 없습니다. 예. 결국 그 사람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지 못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게 돼요. 여러분들이 진정한 여러분들의 도움은 여호와로 말미암아 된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계시록의 타임라인 제오 권 천국편이 출간되었습니다. 전자책은 아래 설명란에 가셔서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종이책은 bookk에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